예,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뭐 인동살이라는 얘기를 하- 책에선가 봤거든요. 근데 이게 무서운 살이더라고요.
어, 네.
해가지고 이게 뭐 사람들이 너무 사람 관계가 요즘 막 어렵잖아요.
네.
막 뭐 학교에서는 왕따도 있고 그것도 사회에서도 있고 그리고 요즘 묻지마 사건도 많이 터지고 예.
네네. 그쵸. 아, 그쵸. 아, 맞아요. 너무 무서워.
사람들 사이에 마찰 같은 거 그래가지고 부부간이던 뭐 자, 부모 자식 간이던 그런 어려운 막 이상한 경우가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네네네네. 어, 그렇죠.
예.
올해 정말로 묻지마 난동이 많았잖아요.
예, 예. 어, 요즘
예, 정말로 가만히 있다가 내가 누구 말 맞다나 어, 엉뚱하게 막 그 뭐 살인 사건에 막 그냥 내가 막 가 있고 뭐 백화점에서도 그랬고 뭐 그냥 갔다 난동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사람 사람이 살아가는 데가 사람과 사람 살아가는 게 이게 이게 우리는 동물의 세계는 아니잖아요. 인간의 존엄성은 있지만 인간의 동물이라 그러잖아요. 인간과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 속인데 너무 이 사람과 사람이 공존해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과 조, 그러니까 좋게 뭐 형제간도 좋고 부부도 좋고 형제도 좋고 나 나가서는 학생들하고도 좋고 선생님하고도 좋고 직장에 가면 직장인 상사나 뭐 사람들 관계가 되게 좋아서 응? 서로가 합의가 돼서 웃으면서 너는 너 나는 나 서로 믿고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게 인간관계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람 살아가는데 인간관계가 언제부터 이렇게 변했는지 정이라는 게 없어요. 쉽게 말하면 정이 없어. 인간의 정이 없어.
예, 요즘 너무 무섭더라고요.
너무 무서워. 쉽게 말하면 부부간에 맨날 밥 먹듯이 이별하고 싸우고 뭉툭고 있는 거. 형제들 간의 싸움. 그거 특히 요즘은 뭔 살이 꼈는지 부모 자식 간에 살이 껴서 서로 죽이고 살리고 물어 헐뜯고 거기다 또 애들이 학교를 가. 요, 저기 많이 나왔잖아요. 영화들 보면 더글로리 나온 거 봤죠? 이런 게 뭐야? 왕따. 서로가 죽이고 패고 막 그런 거. 집단. 응? 왕따. 근데 또 사회생활도 하면 집단 사회생활에 왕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그거 묻지 마. 안 좋은 우한들. 이런 게 다 뭐예요? 인간과 관련이 된 거잖아요. 인간과 관련. 서로 쉽게 말하면 서로 헐뜯고 물어뜯고 헐뜯고 하이네처럼 서로 물뜯고 헐, 헐뜯어서 살지 못하게 몸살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인동살. 인동살이 뭐냐?
자, 잠깐 이거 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걸 보시면 알 거예요. 여기 어, 한문이 써있죠? 어, 뜻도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써놨습니다. 뭐냐면 참을인 견디린 한문으로, 그리고 겨울동 죽을 살이라 그래요. 이걸 갖다. 그래서 한 겨, 차가운 겨울도 혹한 겨울을 이겨내야 한다는 뜻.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 인간과 사람 사이를 살아가면서 내가 생존하고 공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 그 힘든 인간 수속에서 내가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이라 그러죠. 어, 몸부림이에요. 그래서 인동살이 끼면 인간 풍파다. 재물의 풍파가 많다. 가정의 풍파가 많다. 삼재팔난이 많다. 인간관계가 너무 관재구설이 막 껴서 안 좋다. 그리고 인덕이 없고 박하다. 또 우한질병이 많다. 요즘같이 우울증, 공황장애, 방한투운수, 묻지마 살인사건 이런 거. 그 흉살들이 들어오는 살을 갖다 인동살. 특히 뭐가 있냐면 왕따, 배신, 배반, 뒤통수, 또 헐뜯음, 일복은 많다. 근데 돈복은 없다. 또 인덕이 없다. 맨날 맨날 해도 해도 티가 안 난다. 그러면 그러잖아. 내 이놈의 팔자 서방복도 없고 자식복도 없어. 새끼복도 없는데 돈복도 없다. 이런 말 있죠. 이게 남의 말이 아니라 이런 걸 갖다 총합, 모든 거를 갖다가 이걸 갖다 인동살, 사람과 사람이 살아가는 길에 있는 것이 이것을 갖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 바로 쉽게 만들면 흉살들이 침범해 이런 거 있잖아요. 남하고 가까운 걸 꼴을 못 보는 거죠. 질투, 시비, 또 시샘, 샘, 잘 되는 꼴 못 보죠. 남 잘 되는 꼴 배가 아프잖아. 이걸 갖다 말하는 거예요. 이걸 통틀어서 내가 해도 해도 티가 안 나고 나 이런 거 있잖아. 어, 나 가만히 일만 잘했는데 괜히 나 씻고 제가 그랬대. 제가 그거 덤탱이 뒤집어 쓰는 거였지. 억울함이죠. 누명. 도둑질했다고 도둑질 하는데 제가 도둑질해 갔어 하고 같이 있는 자리 있는데 덤으로 뭐 같이 사고 난 데 가서 있다가 덤으로 이게 덤으로 이렇게 뻥튀기가 터져서 말을 하는 것 같다. 통털어 인간관계. 쉽게 말하면 인간관계가 안 좋아서 그걸 갖다 말하기를 인동살이 꼈다 그러는데 그 중에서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조상이 옛날에 있겠잖아. 험하게 뭐 역적에 몰려서 살인을 했어. 뭐 동물을 많이 죽였어. 뭐 호랑이를 많이 죽였어. 뭐 이걸 갖다 흉살들이 백호살이라 그러죠. 이 흉살 흉신들 흉살들 나쁜 살들이 막 껴쳐서 야 너 이렇게 해봐 이렇게 했잖아요. 나쁜 뭐 마약을 한다든가 뭐 뭐 뭐 요즘 뭐 나쁜 약도 많이 먹고서 막 그런 거 많잖아요. 이상한 거 이런 것들이 거기 흉살들이 겹쳐서 너 이거 해봐, 너 저거 해봐, 너 이거 해봐. 막 누가 와서 말을 시키는 거. 이게 쉽게 말하면 귀문관살, 어, 빙의, 환청, 또 귀로 들린다, 눈으로 환각, 환청이 들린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다 거기에 포함이 돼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인동살에 껴있는 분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이제 인동살 풀이를 지금 시작합니다. 내년이 벌써 갑진년이 오죠. 벌써 시작을 하기 때문에 올해 한 해 시작을 하면서 지금부터 인동살 풀기 시작을 합니다. 음력으로 구월 구일, 음력으로, 그러면 양력으로 시월 이십삼일이죠. 시월 이십삼일이고요. 또 어, 음력으로 시월 삼일이 또 인동살 푸는 날짜예요. 그게 언제면 양력으로 십일월 십오일. 그리고 또, 어, 동지날, 요, 요번에는 애동지가 들어서 어린아이들이 사건 사고가 많고 중간에 있는 많아요. 그래서 동지 팥죽을 먹으면 안 되고 팥떡을 먹죠. 그게 양력으로 십이월 이십일일이 어, 애동지예요. 어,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들어요. 그래서 언제 언제 하냐, 음력으로 따지면 구월 구일, 시월 십삼일, 시월 삼일, 그리고 시월 동지달 십일월 십날 이날 어, 쉽게 말하면 인동살 풀이를 하는 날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달달이 접수를 받아요. 그리고 내년 정월 보름, 어, 갑진년. 그래서 지금부터 쉽게 말하면 나눠서 달달 사람이 많으니까 한 번에 못하기 때문에 나눠서 인동살 풀이를 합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언제든 상담하시고 문의 주고 전화 주세요. 날짜가 박합니다. 빨리빨리 주시면 돼요.